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도 아까 요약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지금 현 시점에 항상, 그러니까 항상은 아니고 해야 될 건 딱 정해져 있어요. 아이가 자기 문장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도록 어휘를 늘려주고 구조를 강하게 만들어주고 탄탄하게, 그리고 자기가 뭔가 문장을 만들었을 때 어떤 게 틀렸고 맞았고 왜 틀렸고 왜 틀렸는지 이런 것들을 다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만들면 됩니다. 그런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문장을 엄청나게 계속해서 생성을 해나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늘 만든 것만 탐색을 해봐도 여기에다가 생성 날짜까지 넣어서 만들어 보면은 이거 보내드릴게요. 생성 날짜지 이게 어딨지? 여기가 생성 날짜 같은데 내림차순으로 해서 보면은 잠시만요. 여기 이만큼이잖아요. 지금 왜 또 8일자야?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요렇게 해서 보면은 15일자로 이만큼 들어갔단 말이에요. 지금 요것 때문에 안 보이네. 여기서부터 이만큼이잖아요. 어디야? 끝도 없네. 오늘 만든 문장들이 이만큼인 거예요. 전체가 다. 모두 다 제가 녹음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매일매일 반복하면 안 될 수가 없게끔 제작을 해놨고요. 지금 만드는 문장들은 기본적인 문장과 시제 변화형에 대한 랜덤한 문장들과 무언가가 아이가 만들었을 때 잘못 만들어서 틀렸다면은 그 틀린 문장에 대해서 아이가 풀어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왜 틀렸는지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는 문항을 제작을 했고, 그리고 그것과는 별개로 이거를 맞게 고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아이는 그걸 타이핑을 해내야 되는 문제도 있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오늘 새로 들어간 문장들은 이제 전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나는 숙제를 한다 라고 해서 I do homework 이라는 문장을 만들라고 했으면은 지금은 I do not like to do homework 이런 식으로 나는 숙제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뭐 하는 것을 좋아한다. 뭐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조금씩 조금씩 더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길이가. 자연스럽게 익숙해져 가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지만 조금 있다가 제가 또 바꿔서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로 할 수도 있고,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즐긴다, 즐기지 않는다, 나는 뭐뭐 하는 것을 기억한다, 기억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무궁무진하게 늘려갈 수 있어요. 이 패턴에만 익숙해지면은 그냥 아무거나 자기 마음대로 단어 갖다 넣으면은 다 맞아 떨어진단 말이에요. 아이가 본인이 지금 실력이 얼마나 늘고 있는지에 대한 감 자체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증명이 될 만한 뭔가 이벤트가 없으니까 아이도 지금 늘고 있다는 건 아는데 그걸 쓸 데가 없으니까 정확히 자기가 뭘 갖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뭘 갖게 되고 있는지 지금 시점에. 근데 아마 곧 느낄 거예요. 아마 곧 느낄 거예요. 중학교 들어가서 영어 수업이 시작될 때쯤에 아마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바라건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자기가 어땠는지. 근데 그런 거 기억 못할 거 뻔히 아니까 제가 영상 다 녹화하는 거예요. 그때 가서 제가 처음에 수업 시작했을 때 파닉스도 안 되던 그 영상 보여주면 이해 못할걸요? 그땐 그랬구나라는 거 기억도 못하고 있을걸요. 아마 그쯤 되면은. 그렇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요약 드릴 수 있겠네요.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